휴대성 끝판왕 아이템들. 여름 출근길 생존템 두 가지, 이거 없으면 진짜 고통. 여러분, 더운 여름을 대비할 완벽한 아이템을 소개합니다. 바로 이 휴대용 야외 허리 선풍기입니다. 이 제품은 강력한 바람과 함께 만 밀리암페어의 보조 배터리 기능까지 갖추고 있어 야외 활동 시 언제든지 시원함을 제공합니다. 특히 다섯 가지 속도 조절이 가능해 개인의 취향에 맞는 쾌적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. 엘이디 조명 기능은 비상 상황에서도 빛을 발하며 목에 매는 디자인으로 손이 자유로워요. 화학 성분이 없다는 점도 안심할 수 있는 요소입니다. 정말 여름철 필수템으로 추천드리니 이번 기회에 꼭 경험해보세요. 샤오미 십이 본 솔리드 컬러 자동 우산은 스타일과 기능을 모두 갖춘 스마트한 아이템입니다. 이 대형 차양은 자외선 차단 기능으로 여름 햇살에서도 피부를 보호해주며 자동 개폐 기능으로 손쉬운 사용이 가능합니다. 또한 화학 물질이 없는 안전한 소재로 만들어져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샤오미의 브랜드 신뢰성을 바탕으로 이 우산은 디자인뿐만 아니라 실용성에서도 탁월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. 이제는 날씨 걱정 없이도 멋진 외출을 즐겨보세요. 이 제품은 와이즌 오십 도 온열빨래 건조대입니다. 장마철의 필수 아이템으로 빠른 열 상승으로 습기 걱정 없이 뽀송한 빨래를 즐길 수 있습니다. 공간을 적게 차지하는 디자인 덕분에 작은 집에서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으며 튼튼한 알루미늄 구조로 내구성도 뛰어납니다. 이백이십에서 이백사십 볼트의 정격 전압과 삼 단 모델 기준 삼백 와트의 소비 전력으로 효율적인 에너지 사용이 가능하다는 점도 매력적입니다. 케이씨 인증을 받은 안전한 제품이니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더욱이 운동화 건조에도 적합하여 다용도로 활용할 수 있어 여러분의 생활을 한층 더 편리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. 비 오는 날에도 걱정 없는 이 제품 꼭 경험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.